안녕하세요. 신세계 공인중개사 이상욱 소장입니다. 오늘은 창녕군 영산면에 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산면은 창녕군의 중동부에 위치하며 총 면적은 창녕군의 오 퍼센트로 북동은 산지이며 남서는 평야지 저지대이고 북동은 밀양군 무안면을 경계로 북서는 개성면, 동쪽은 부곡면, 남으로는 도천면과 접하고 있는 유서 깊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바깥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 이곳의 바깥 풍경은 뭐 산자 수명하고 뭐 물이 맑고 계곡이 있고 한 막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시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특, 특징인, 특징이자 장점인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이 집으로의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 집, 이 집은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집의 모양이 정겹기도 합니다. 뭐 틀에 박힌 예쁜 뭐 전원주택의 형상보다는 조금 있으면 느끼게 되실 실용적이고 자연의 멋이 깃든 전원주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데크고요. 오른쪽에는 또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지금 집을 보고 계십니다. 이 집 모양이 막 크게 뭐 아주 예쁜 전원주택의 모양은 아니더라도 그냥 정겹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경량철골 구조의 장점이자 막 큰 화려함을 나타낼 수 없, 나타낼 수 없는 하나의 단점이기도 하지만 정말 이 집 자체는 실용적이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지붕 모양과 지금 벽면에 하이샤시로 된 문을 보고 계시고요. 네, 지금 곧 보실 여러분께서 네, 지금 이 화장실이 있다는, 바깥에 화장실이 있다는 게 정말 특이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수세식 화장실과 세면대가 놓여 있고요. 샤워할 수도 있습니다. 창문도 있고요. 바깥에 화장실이 있다는 게 정말 이 전원생활에, 전원생활을 즐기시면서 밥도 해 드시고 음식을 즐기시고 난 후 그리고 휴식시간 틈틈이 바깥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에어컨 실외기가 놓여 있고요. 지금 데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크가 예쁘게, 막 크게 예쁜 건 아니지만 아주 정돈이 잘 되어 있죠. 지금 옆에는 잔디마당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솥단지가 있고요. 전원생활에 아주 묘미겠죠. 여기서 식사도 해 먹을 수 있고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창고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의 창고는 정말 넓어서 아주 많은 물건도 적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안쪽으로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이 집은 창고와 다용도실 이곳이 너무 넓어서 정말 많은 물건을 적재할 수 있어서 전원생활을 하시다 틈틈이 만약에 자재든지 어떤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잔디마당으로 한번 가봅니다. 옆에 솥단지가 정겹게 놓여 있고요. 여긴 지금 텃밭을 가꾸어도 되겠습니다. 텃밭으로 사용도 되겠고요. 자, 어떻습니까? 텃밭은 뭐 규모가 크게 크지는 않습니다만 뭐 그럭저럭 식물들은 재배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또 중문, 들어오는 중문이 또 하나 있고요. 이쪽으로 통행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바깥의 주택 모습과 옆에 잔디마당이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쪽에는 창고. 자, 그러면 이 집의 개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 이곳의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영산면 신제리, 면적은 토지 사백사십칠 제곱 백삼십오 평, 건물 연면적 구십사 점 구사 제곱 이십구 평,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고요. 중개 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층수는 일 층이고 입주 가능일은 잔금 후 즉시 되겠습니다. 방수 및 욕실수는 방 세 개, 화장실 둘, 전원주택으로서는 보기 힘들게 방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입니다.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는 바깥에 한 대 이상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으며 방향은 거실에서 남동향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창녕군 남지읍 동포 이 길 사 다시 일 신세계 공인중개사 소장 이상욱입니다. 등록번호는 가 사삼이육 삼구오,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이칠육 칠팔오입니다. 자, 지금 실내에 신발장을 보고 계셨고요. 보셨고요. 이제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와 보니 지금 마룻바닥이 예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보면 예, 지금 여기 이곳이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이 특징, 이 집의 특징입니다. 붙박이장이 집 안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금 커다란 붙박이장이 놓여 있어서 저 틈, 틈이 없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것이 들어가지 않아서 공기의 흐름도 좋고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풍수에 좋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거실을 지났어요. 그 다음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 방은 학생들이 공부하기 좋은 방이군요. 자, 지금 이곳은 옷을 그냥 걸어 늘어놨습니다. 네, 지금 책장이 있고요. 책상이 있습니다. 의자가 있고요. 자, 지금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규모는 조금 작, 작긴 하지만 침대가 저 들어가고도 저 공간이 남을 정도니까 제법 방은 제법 규모는 크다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바깥 화장실 하나, 지금 안쪽에 실내 화장실입니다. 이 집, 이 화장실의 특징은 세탁기가 놓여 있다는 것이군요. 보통 세탁기는 다용도실에 있는데 이곳은 화장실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큼직한 창문이 있고요. 천장에 불빛이 정겹습니다.
자, 정말 창문이 커서 바깥을 보기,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에어컨이 있고요. 소파가 있고. 사실 이 집은 뭐 다른 뭐 고급 주택이나 이런 곳보다는 사실 내부나 외부나 크게 썩 아주 좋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그러나 이 집은 정말 실용적인 곳입니다. 실용적이게 창고도 크고 다용도실도 크고 모든 것에 전원생활을 하기에 정말 멋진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은 또 다시 다용도실입니다. 정말 이 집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집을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영산에 오셔서 전원생활 할 생각은 없으십니까?